짙은 안개가 런던을 휘감던 어느 날, 아서, 베아트리스, 찰스는 리젠트 파크 근처의 교통통제 부스 안에 있었다. 그들은 공원을 자주 오가는 떠돌이개 무리가 평소와 다르게 짖고 낑낑대는 소리를 들었다. 호기심이 발동한 아서는 조사해보기로 결심했고 베아트리스와 찰스는 망설였다. 아서는 안개가 자욱한 리젠트 파크 안으로 개들을 따라갔다. 개들은 그를 한적한 곳으로 이끌었고 그곳에서 그는 작고 더럽고 겁에 질린 아이 올리버를 발견했다. 올리버는 말을 할 수 없었고 야생 동물처럼 행동했다. 아서는 올리버를 다시 부스로 데려왔다. 경찰이 출동했고 올리버는 병원으로 이송되었다. 올리버의 신원에 대한 조사가 시작되었다. 조사는 올리버가 태어났을 무렵 사산을 겪은 엘리너와 데이비드 부부로 이어졌다. DNA 검사가 제안되었다. 엘리너의 사산과 히긴스 씨의 부주의한 행동에 대한 회상이 이어졌다. 히긴스 씨는 적절한 절차를 따르는 대신 사산된 아기를 근처 공원 리젠트 파크에 버렸다. DNA 검사 결과 올리버가 엘리너와 데이비드의 아들임이 확인되었다. 히긴스 씨의 행동이 밝혀졌고 그녀는 그 결과에 직면했다. 올리버는 처음에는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지만 서서히 생물학적 부모를 신뢰하고 유대감을 형성하기 시작했다. 이야기는 올리버, 엘리너, 데이비드가 리젠트 파크를 방문하여 올리버의 생명을 구한 떠돌이 개들에게 음식을 남기는 가슴 따뜻한 장면으로 마무리된다. 올리버는 개들과 특별한 유대감을 보였고 가족은 그들의 재회에서 동물들의 역할을 인정했다. 안개가 런던 시내를 덮치면서 교통정리원 아서는 조용한 긴장감 속에서 근무교대를 준비하고 있었다. 그는 다가오는 퇴직을 생각하며 씁쓸한 감정에 젖어 있었다. 수십 년 동안 그는 도시의 혼란스러운 교통체증 속에서 질서를 유지하며 헌신해왔다. 그는 곧 닥칠 조용한 삶을 기대하면서도 그를 기다리고 있는 공허함에 대한 불안감을 감출 수 없었다. 오늘따라 안개는 유난히 짙었다. 마치 런던 전체가 회색빛 담요에 휩싸인 듯했다. 시야가 제한되어 운전자들은 짜증 섞인 경적을 울려댔고 아서는 그 소음을 뚫고 희미한 소리를 들었다. 개 짖는 소리였다. 리젠트 파크에서 들려오는 소리였다. 리젠트 파크는 런던 중심부에 위치한 거대한 공원으로 다양한 야생동물들의 보금자리였다. 그곳에는 떠돌이 개무리도 있었는데 그들은 영리하고 독립적인 것으로 유명했다. 아서는 그 개들을 잘 알고 있었다. 가끔 간식을 챙겨주기도 했고 그들의 장난기 어린 행동을 관찰하는 것을 즐겼다. 하지만 오늘 개 짖는 소리는 평소와 달랐다. 장난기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다. 다급하고 애처롭고 마치 도움을 요청하는 듯했다. 아서는 직감적으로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꼈다. 그는 경험 많은 교통정리원으로서 본능적으로 위험을 감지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무슨 일이지? 젊은 여성 교통정리원 베아트리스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다. 그녀는 통제 부스 밖으로 고개를 내밀어 안개를 뚫어지게 쳐다보았다. 잘 모르겠어.
하지만 확인해봐야겠어. 아서가 대답했다. 그는 반사조끼를 입고. 조심해요, 아서. 또 다른 젊은 교통정리원 찰스가 말했다. 안개가 너무 짙어서 앞이 잘 안 보여요. 걱정 마. 금방 돌아올게. 아서는 그들을 안심시키고 안개 속으로 걸어 들어갔다. 그는 개 짖는 소리를 따라 리젠트 파크 안으로 향했다. 안개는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그의 주위를 휘감았다. 축축하고 차가운 공기가 그의 얼굴을 때렸다. 그는 손전등을 켰지만 빛은 몇 미터 앞밖에 비추지 못했다. 개 짖는 소리가 점점 더 커졌다. 아서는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겼다. 그는 나무와 덤불 사이를 헤치고 미끄러운 흙길을 따라 걸었다. 마침내 그는 개들이 모여있는 곳에 도착했다. 개들은 무언가를 둘러싸고 짖고 있었다. 아서가 다가가자 개들은 그를 경계하며 으르렁거렸다. 하지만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는 개들에게 위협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천천히 손을 내밀었다. 괜찮아, 얘들아. 무슨 일인지 보러 온 거야. 아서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개들은 잠시 망설이는 듯 했지만 이내 짖는 것을 멈추고 길을 비켜주었다. 아서는 그들이 둘러싸고 있던 것을 보았다. 그리고 그는 깜짝 놀랐다. 그것은 아이였다. 3살 정도 되어 보이는 작은 남자아이였다. 아이는 낡은 담요에 쌓여 있었고 흙과 나무잎으로 뒤덮여 있었다. 아이는 눈을 감고 있었고 숨소리는 얕고 불규칙했다. 맙소사, 아서가 외쳤다. 그는 아이에게 다가가 무릎을 꿇었다. 얘야, 괜찮니? 아이는 대답하지 않았다. 아서는 아이의 이마에 손을 댔다. 아이의 피부는 얼음처럼 차가웠다. 그는 아이의 맥박을 확인했다. 맥박은 약하지만 뛰고 있었다. 도움이 필요해. 아서는 큰 소리로 외쳤다. 그는 아이를 조심스럽게 안아 올렸다. 아이는 놀라울 정도로 가벼웠다. 마치 깃털처럼. 아서는 아이를 안고 왔던 길을 되돌아갔다. 개들은 그의 뒤를 따라오며 계속해서 짖어댔다. 그는 최대한 빨리 걸었지만 안개 때문에 방향을 잡기가 어려웠다. 마침내 그는 통제 부스에 도착했다. 베아트리스와 찰스는 그를 보고 깜짝 놀랐다. 아서, 이게 무슨 일이에요? 베아트리스가 소리쳤다. 아이를 찾았어요. 리젠트 파크에 버려진 것 같아요. 아서가 숨가쁘게 말했다. 빨리 병원으로 데려가야 해요. 찰스는 즉시 경찰과 구급차를 불렀다. 그들은 아이를 부스 안으로 데려와 따뜻한 담요로 감싸주었다. 아이는 여전히 의식이 없었. 불쌍한 아이. 베아트리스가 중얼거렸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죠?
누가 이런 짓을 했는지 꼭 밝혀내야 해요. 찰스가 굳은 표정으로 말했다. 아서는 아이를 빤히 쳐다보았다. 아이의 창백한 얼굴, 헝클어진 머리카락, 낡은 옷차림. 그는 아이가 겪었을 고통을 상상조차 할 수 없었다. 얼마 후 구급차가 도착했다. 구급대원들은 아이를 들것에 싣고 구급차 안으로 옮겼다. 아서는 구급차에 동승하기로 결정했다. 그는 아이를 혼자 둘 수 없었다. 저희가 경찰에 자세한 상황을 보고할게요. 베아트리스가 말했다. 고마워. 아서가 대답했다. 아이를 찾았다는 사실을 꼭 알려줘. 구급차는 사이렌을 울리며 병원으로 향했다. 아서는 아이의 손을 꼭 잡았다. 아이의 손은 작고 차가웠다. 그는 아이가 무사하기를 간절히 기도했다. 병원에 도착하자 아이는 즉시 응급실로 옮겨졌다. 아서는 대기실에서 기다렸다. 그는 초조하게 왔다 갔다 하며 아이의 상태에 대한 소식을 기다렸다. 몇 시간이 지났을까 의사가 대기실로 나왔다. 아서는 의사에게 달려갔다. 아이는 어떤가요? 아서가 다급하게 물었다. 저체온증과 탈수 증세가 심각합니다. 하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의사가 대답했다. 정말 다행이군요. 아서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하지만 아이가 오랫동안 야외에 방치된 것 같습니다. 정밀 검사를 통해 더 자세한 상태를 파악해야 합니다. 의사가 덧붙였다. 아이는 누구인가요? 부모는 어디에 있나요? 아서가 물었다. 아직 신원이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조사 중입니다. 의사가 대답했다. 아서는 의사에게 자신이 아이를 발견한 경위에 대해 설명했다. 의사는 그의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들었다. 당신이 아이를 발견한 것은 정말 기적입니다. 조금만 늦었어도 아이는 목숨을 잃었을지도 모릅니다. 의사가 말했다. 그 개들이 아니었다면 저는 아이를 찾지 못했을 겁니다. 아서가 말했다. 개들이 저를 아이에게로 이끌었습니다. 정말 이상한 일이군요. 의사가 고개를 갸웃거렸다. 개들이 마치 아이를 보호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서는 그날 밤 병원에 남아 아이의 곁을 지켰다. 아이는 여전히 의식이 없었지만 아서는 아이의 손을 잡고 따뜻한 목소리로 말을 걸어주었다. 그는 아이에게 자신의 이름, 직업, 그리고 그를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사실을 알려주었다. 다음 날 아침 경찰이 아서를 찾아왔다. 경찰은 아이의 신원을 파악하기 위해 조사하고 있다고 말했다. 그들은 아서에게 아이를 발견했을 당시의 상황에 대해 자세히 물었다. 아서는 자신이 아는 모든 것을 경찰에게 이야기했다. 경찰은 아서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아이의 신원이 확인되면 연락을 주겠다고 약속했다. 아서는 경찰에게 자신의 연락처를 남기고 병원을 나섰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아서는 계속해서 아이에 대한 생각을 했다. 그는 아이의 이름, 나이, 가족, 그리고 왜 리젠트 파크에 버려졌는지 궁금했다. 그는 아이가 하루빨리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바랐다. 며칠 후 아서는 경찰로부터 전화를 받았다. 경찰은 아이의 신원이 확인되었다고 말했다. 경찰은 또한 올리버의 부모를 찾았다고 말했다. 올리버의 부모는 누구인가요? 아서가 물었다. 그들은 엘리너와 데이비드라는 부부입니다. 3년 전 그들은 아기를 사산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경찰이 대답했다. 사산이라고요? 아서가 놀라서 되물었다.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틀렸습니다. 올리버는 살아있었습니다. 경찰은 아서에게 믿기 힘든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3년 전 엘리너는 임신 8개월 만에 조산을 하게 되었. 그녀는 급히 지역병원으로 이송되었고 의사들은 그녀에게 아이가 자궁 안에서 사망했다고 말했다. 엘리너는 큰 충격을 받았고 깊은 슬픔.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니었다. 올리버는 기적적으로 살아있었던 것이. 하지만 당시 병원에서 근무하던 청소부 히긴스 씨는 알코올 중독으로 인해 심각한 실수를 저질렀. 그녀는 사산된 태아를 적절한 절차에 따라 처리하는 대신 리젠트 파크에 유기했던 것이. 히긴스 씨는 왜 그런 짓을 한 건가요? 아서가 분노하며 물었. 그녀는 술에 취해 있었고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자신이 무슨 짓을 했는지 깨닫지 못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믿을 수 없군요. 아서가 소리쳤다. 그녀 때문에 올리버는 3년 동안 가족과 떨어져 낯선 곳에서 고통받아야 했습니다. 히긴스 씨는 체포되었고 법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경찰이 말했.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올리버가 이제 가족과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서는 엘리너와 데이비드를 만나기 위해 병원으로 향했다. 그들은 올리버의 병실에서 아이를 지키고 있었. 엘리너는 창백한 얼굴에 눈물이 가득 고인 채 올리버의 손을 잡고 있었. 데이비드는 엘리너의 어깨를 감싸고 슬픔과 희망이 뒤섞인 표정으로 올리버를 바라보고 있었. 엘리너 씨, 데이비드 씨, 안녕하세요. 아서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저는 올리버를 찾은 아서임. 엘리너와 데이비드는 아서를 쳐다보았다. 그들의 눈에는 놀라움과 감사의 감정이 교차했다. 아서 씨, 정말 감사합니다. 엘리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당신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올리버를 영영 잃어버렸을 거예요. 천만에요. 아서가 겸손하게 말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임. 하지만 당신은 우리에게 기적을 선물해 주셨어요. 데이비드가 덧붙였. 우리는 오랫동안 잃어버린 아들을 찾을 수 있다는 희망을 잃어버리고 있었습니다. 아서는 그들에게 올리버를 발견했을 당시의 상황과 그를 병원으로 데려오기까지의 과정을 자세히 설명했다. 엘리너와 데이비드는 아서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눈물을 흘렸다. 올리버를 돌봐준 개들에게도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엘리너가 말했다. 그들이 아니었다면 올리버는 살아남지 못했을 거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서가 동의했다. 개들은 마치 올리버를 보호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서는 엘리너와 데이비드와 함께 올리버의 회복을 위해 기도했다. 그들은 또한 히긴스 씨의 실수로 인해 잃어버린 3년의 시간에 대해 슬퍼했다. 하지만 그들은 과거에 얽매이기보다는 앞으로 올리버와 함께 만들어갈 미래의 희망을 걸기로 했다. 며칠 후 올리버는 의식을 되찾았다. 하지만 그는 낯선 환경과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마치 야생동물처럼 행동했다. 그는 말을 하지 못했고 사람들의 손길을 거부하며 으르렁거렸다. 올리버, 괜찮아. 우리는 네 부모야. 엘리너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우리는 너를 사랑. 하지만 올리버는 엘리너와 데이비드를 알아보지 못했다. 그는 그저 두려움에 떨며 구석에 웅크리고 있을 뿐이었. 올리버가 우리를 받아들이려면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데이비드가 말했다. 그는 3년 동안 낯선 환경에서 살아왔습니다. 그에게는 적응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엘리너가 단호하게 말했다. 올리버가 우리를 가족으로 받아들일 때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사랑과 관심을 줄 거예요. 아서는 엘리너와 데이비드의 헌신적인 모습에 감동받았다. 그는 그들이 올리버와 함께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랐다. 시간이 흐르면서 올리버는 변화하기 시작했다. 그는 엘리너와 데이비드의 따뜻한 보살핌 속에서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 그는 여전히 말을 하지 못했지만 눈빛과 몸짓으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기 시작했다. 어느 날 아서는 올리버와 엘리너, 데이비드를 데리고 리젠트 파크로 향했다. 그는 올리버를 돌봐준 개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 올리버, 이 친구들을 기억하니? 아서가 개들을 가리키며 말했. 올리버는 개들을 빤히 쳐다보았다. 잠시 후 그는 조심스럽게 개들에게 다가가 그들의 냄새를 맡기 시작했. 개들은 꼬리를 흔들며 올리버에게 반가움을 표시했. 올리버가 개들을 기억하는 것 같습니다. 데이비드가 놀란 표정으로 말했. 개들과 올리버 사이에는 특별한 유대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서가 덧붙였. 그날 이후 올리버는 종종 리젠트 파크를 찾아 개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다. 개들은 올리버의 친구가 되어주었고 그와 함께 뛰어놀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 올리버는 여전히 말을 하지 못했지만 그의 눈빛은 예전보다 훨씬 밝아졌다. 그는 엘리너와 데이비드의 사랑 속에서 행복을 되찾아가고 있었. 아서는 올리버와 그의 가족을 보며 깊은 보람을 느꼈. 그는 비록 훌륭한 영웅은 아니었지만 한 생명을 구하고 한 가족에게 희망을 선물했다는 사실에 큰 기쁨을 느꼈. 어느 날 저녁, 아서는 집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다. 뉴스에서 런던의 한 동물보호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 동물보호소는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문을 닫아야 할 위기에 처해 있었. 안타까운 일이군요.
아서가 혼잣말을 했다. 저 동물들은 어디로 가야 할까? 그 순간 아서의 머릿속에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그는 올리버를 돌봐준 개들을 떠올렸다. 그 개들은 리젠트 파크에서 자유롭게 살고 있었지만 그들에게도 안전하고 편안한 보금자리가 필요해. 그래, 그거야. 아서가 소리쳤다. 내가 그 개들을 도울 수 있. 다음 날 아침 아서는 동물보호소에 전화를 걸었. 그는 자신이 리젠트 파크에서 떠돌이 개무리를 돌보고 있다고 말하며 그 개들을 보호소로 데려오고 싶다고 제안했. 정말 감사합니다, 아서씨. 동물보호소 직원이 감격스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당신의 도움이 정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아서는 즉시 리젠트 파크로 향했다. 그는 개들을 찾아 그들에게 동물 보호소에 대해 설명했. 걱정 마, 얘들아. 이제 너희들은 안전하고 편안한 곳에서 살 수 있을 거야. 아서가 개들에게 말했. 개들은 아서의 말을 이해한 듯 얌전히 그를 따라왔다. 아서는 개들을 동물 보호소로 데려갔고 그곳에서 따뜻한 환영을 받아. 아서씨, 정말 감사합니다. 동물 보호소 소장이 말했다. 당신은 우리 동물들의 생명의 은인이 천만에요. 아서가 겸손하게 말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임. 아서는 동물 보호소에 정기적으로 방문하여 개들을 돌보았다. 그는 개들에게 먹이를 주고 함께 산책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 아서씨는 진정한 동물 애호가입니다. 동물 보호소 직원들이 말했다. 개들이 아서씨를 정말 좋아해. 아서는 동물 보호소에서 자원봉사자로 일하며 보람 있는 삶을 살아갔. 그는 동물들을 돌보는 일에서 큰 기쁨을 느꼈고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았. 어느 날 아서는 동물 보호소에서 엘리너와 데이비드를 만났다. 그들은 올리버와 함께 개들을 보러 온 것이었. 아서씨, 안녕하세요. 엘리너가 반갑게 인사했다. 엘리너 씨, 데이비드 씨, 안녕하세요. 네, 덕분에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데이비드가 대답했다. 올리버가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정말요? 아서가 놀라서 물었다. 그거 정말 기쁜 소식이군요. 모두 아서씨 덕분입니다. 엘리너가 말했다. 천만에요. 아서가 겸손하게 말했다. 저는 그저 작은 도움을 주었을 뿐입니다. 아서씨는 우리 가족에게 기적을 선물해 주셨어요. 데이비드가 덧붙였다. 우리는 평생 당신의 은혜를 잊지 못할 것입니다. 올리버는 아서를 빤히 쳐다보았다. 그는 여전히 낯선 사람들에게는 수줍음을 많이 탔지만 아서에게는 왠지 모를 친근함을 느끼는 듯했다. 올리버, 이분이 아서 아저씨야. 엘리너가 올리버에게 말했. 올리버는 아서에게 다가가 그의 손을 잡았. 고맙습니다. 올리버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 아서는 깜짝 놀랐다. 올리버가 말을 한 것은 처음이었. 천만에, 올리버. 아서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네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라는 모습을 보니 정말 기쁘군. 올리버는 아서의 손을 잡고 동물 보호소 안을 돌아다녔다. 그는 개들에게 먹이를 주고 함께 놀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 올리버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아서가 엘리너와 데이비드에게 말했. 네, 모두 당신 덕분입니다. 엘리너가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했. 저는 그저 작은 도움을 주었을 뿐입니다. 아서가 겸손하게 말했. 올리버를 이렇게 건강하고 행복하게 키워주신 것은 모두 엘리너 씨와 데이비드 씨의 사랑 덕분입니다. 아서는 올리버와 그의 가족을 보며 깊은 감동을 느꼈다. 그는 한 생명을 구하고 한 가족에게 희망을 선물했다는 사실에 큰 보람을 느꼈다. 그날 이후 아서는 더욱 적극적으로 동물보호소에서 자원봉사를 했다. 그는 동물들을 돌보는 일뿐만 아니라 동물보호소의 운영을 돕고 사람들에게 동물보호의 중요성을 알리는 일에도 앞장섰. 아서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리젠트 파크의 기적이라는 제목의 책을 출간했. 이 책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동물 보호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 아서는 리젠트 파크의 영웅으로 불리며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사랑을 받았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겸손한 태도를 잃지 않았. 저는 영웅이 아닙니다. 아서가 말했다. 저는 그저 도움이 필요한 생명을 돕기 위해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아서는 남은 인생을 동물 보호와 봉사활동에 헌신했다. 그는 동물들에게는 따뜻한 친구였고 사람들에게는 희망의 등불이었. 어느 날 저녁, 아서는 리젠트 파크를 산책하고 있었다. 그는 벤치에 앉아 그때 한 무리의 개들이 아서에게 다가왔다. 그들은 올리버를 돌봐준 개들이었다. 개들은 꼬리를 흔들며 아서에게 반가움을 표시해. 안녕, 얘들아. 아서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잘 지냈? 개들은 아서의 주위에 모여 그의 손을 핥았다. 아서는 개들을 쓰다듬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 그 순간 아서는 깨달았다. 자신이 진정한 행복을 찾았다는 것. 아서가 세상을 떠난 지 10년 후 리젠트 파크에는 작은 변화가 생겼다. 공원 한켠에 아서의 업적을 기리는 작은 동상이 세워진. 동상 아래에는 리젠트 파크의 영웅 아서라는 글귀와 함께 그가 구해낸 아이 올리버와 그를 도왔던 떠돌이 개들의 모습이 새겨져 있었다. 이제 어엿한 청년이 된 올리버는 매년 아서의 기일이 되면 리젠트 파크를 찾았다. 그는 아서의 동상 앞에 꽃을 바치고 그를 추억하며 조용히 기도했. 올리버에게 아서는 생명의 은인이자 잊을 수 없는 소중한 친구였. 아서 할아버지, 잘 지내고 계시. 올리버는 동상을 어루만지며 나지막이 말했다. 할아버지가 저에게 주신 생명, 그리고 가족이라는 선물 덕분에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음. 올리버는 훌륭한 수의사가 되었다. 그는 아서의 뜻을 이어받아 동물보호와 복지를 위해 헌신적으로 일했. 특히 리젠트 파크의 떠돌이 개들에게 각별한 애정을 쏟았. 그는 정기적으로 공원을 찾아 개들의 건강을 돌보았고 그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 할아버지, 제가 할아버지처럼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할아버지의 뜻을 이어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리버는 동상을 바라보며 굳게 다짐했다. 어느 날 올리버는 리젠트 파크에서 한 어린 소녀를 만났다. 소녀는 겁에 질린 표정으로 작은 강아지를 품에 꼭 안고 있었다. 무슨 일이니? 올리버가 소녀에게 다가가 물었. 강아지가 아픈 것 같아요. 소녀가 울먹이며 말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올리버는 강아지를 자세히 살펴보았다. 강아지는 심한 탈수 증세를 보이고 있었고 다리 한쪽을 절뚝거리고 있었다. 걱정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 올리버는 소녀를 안심시키고 강아지를 자신의 동물병원으로 데려갔. 정성껏 치료한 덕분에 강아지는 빠르게 건강을 되찾았다. 소녀는 함박웃음을 지으며 올리버에게 연신 고맙다는 인사를 했다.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소녀가 말했다. 선생님은 제 강아지의 생명의 은인이세요. 소녀의 말을 들은 올리버는 왠지 모를 뭉클함을 느꼈다. 10년 전 아서가 자신에게 베풀었던 기적이 떠올랐기 때문이. 천만에. 수의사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야. 올리버는 겸손하게 말했다. 그날 이후 올리버는 더욱 헌신적으로 동물들을 돌보았다. 그는 아서의 정신을 이어받아 도움이 필요한 동물들에게 희망의 손길을 내밀었. 어느덧 시간은 흘러 올리버도 중년의 나이가 되었다. 그는 여전히 리젠트 파크를 찾아 동물들을 돌보았고 아서의 동상 앞에서 그를 추억했다. 아서 할아버지, 당신은 저에게 삶의 진정한 의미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올리버는 동상을 어루만지며 말했. 당신이 보여주신 용기와 헌신, 그리고 사랑을 잊지 않겠습니다. 올리버는 아서의 정신을 이어받아 세상에 희망과 사랑을 전파하는 사람이 되었. 그는 비록 아서와 같은 영웅은 아니었지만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조금 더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 노력했. 그리고 리젠트 파크는 여전히 그 자리에 남아 아서와 올리버, 그리고 그들을 도왔던 동물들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간직하고 있었. 그 이야기는 영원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 어느 늦은 저녁, 올리버는 리젠트 파크를 거닐고 있었다. 그는 벤치에 앉아 그때 한 떼의 개들이 올리버에게 다가왔다. 그들은 10년 전 그가 구해준 강아지의 후손들이었다. 개들은 꼬리를 흔들며 올리버에게 반가움을 표시. 안녕, 얘들아. 올리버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잘 지내. 개들은 올리버의 주위에 모여 그의 손을 핥았다. 올리버는 개들을 쓰다듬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 그 순간 올리버는 깨달았다. 아서가 자신에게 남겨준 진정한 유산이 무엇인지. 그것은 바로 생명에 대한 사랑과 헌신의 정신이었. 그리고 그 정신은 올리버를 통해, 그리고 그가 돌보는 동물들을 통해 영원히 이어져 나갈 것.